안녕하세요, 모터플렉스 홍석준입니다. 자, 오늘은 골프 8세대 페이스리프트를 출시한 날이거든요. 근데 폭스바겐이 이걸 기념하기 위해서 여기 제 뒤에 1세대 때부터의 골프를 다 갖다 놨습니다. 이거 빠르게 한번 훑어봅시다. 자, 1974년에 처음 출시한 골프 1세대고요. 그리고 1983년에 출시한 2세대, 그리고 1991년에 출시한, 와, 이때부터 예쁘다, 3세대, 그리고 1997년에 출시한 4세대, 이때부터 진짜 단단해진 이미지를 강조하기 시작했어요. 너무너무 예뻐요. 개인적으로 최애예요. 그리고 5세대, 이때부터 국내에 처음으로 출시한 골프인데 정말 정말 많이 팔렸고 해치백 무덤이었던 우리나라에서 되게 존재감이 들어있던 차예요. 그리고 6세대로 오면서 그 판매량에 이제 박차를 가해가지고 진짜 본격적으로 인기를 많이 알린 모델이고, 여기 옆에 7세대 때, 이때부터 조금 더 날카로운 이미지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로소 8세대로 들어오면서는 sleek한 이미지까지 더하면서 본격적으로 스포티한 골프의 면모를 드러냈는데, 이거의 가장 최신 버전이 제 뒤에 서 있습니다. 이게 별 변화가 아닌데 엄청 예뻐 보여요. 지금부터 같이 보시죠. 8세대 페이스리프트 버전이 제 옆에 서 있습니다. 이게 처음 출시했던 거는 2019년이었는데 5년 만에 페이스리프트를 거친 거거든요. 그러니까 왜 5년이라고 말하냐면은 지금 2025년인데 사실 독일에서는 2024년 초반에 이 페이스리프트 버전이 공개가 됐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변화점들을 가져갔다는 게 놀라웠어요. 아무래도 timeless 디자인이다 보니까 전반적인 큰 변화점들은 가져가지 못하는데 그런 와중에도 디테일 요소들은 많이 변화를 가져갔단 말이에요. 가장 먼저 좀 눈여겨봐야 될 거는 아래 범퍼 디자인이 많이 바뀐 게 보이죠. 옛날에는 뭔가 이렇게 쫙쫙 끝까지 좀 찢어놨던 그런 형상들이 보였는데 이 범퍼 디자인 변화는 개인적으로는 조금 아쉽다는 느낌이 들어요. 왜냐하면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 그러니까 요즘에 자동차가 좀 잘 달릴 것처럼 보이는 형상들로 하여금 이 아래쪽에 검은 파츠를 길게 더 크게 배치하는 게 유행처럼 번지는데 오히려 골프는 반대로 간 겁니다. 그래가지고 잘 달리는 이미지가 조금 희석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지만 이 위쪽 램프로 오게 되면은 그런 이미지들이 약간 또 바뀌어요. 조금 더 날카로운 디자인으로 얇아졌어. 옛날엔 여기까지 이렇게 눈물샘이 더 왔는데 이게 더 날카로워지면서 전반적으로 sleek한 이미지를 더 강조하고 있죠. 그리고 이 앞에 램프 불 들어오는 거, 이거 개인적으로 되게 호였어요. 많은 분들이 미래적인 느낌이 든다고, 첨단 느낌이 든다고 좋아했었는데 옛날에는 로고에 불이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뭔가 한 끗이 부족하다 이런 이미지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번에는 로고에 드디어 불이 들어옵니다. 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까 처음에 공개되는 데 있잖아요. 이 로고에 불 들어올 때 사람들이 약간 탄성 질렀거든요. 그 정도로 한눈에 와 하는 그런 포인트로 딱 작용을 하고요. 실제로도 너무너무 예쁘고 이게 겉에 불이 들어오고 안쪽에 약간 입체감이 들어가지고 이게 디테일들이 또 미쳤습니다. 골프가 전반적으로 폭스바겐이 굉장히 애정하는 브랜드고 그렇기 때문에 디테일들이 잘 살아있는데 그런 모습들은 예전이랑 같지만 이 옆모습에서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timeless 디자인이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전반적인 이 차체 형상이 옛날과 똑같아요. 그리고 이 C pillar 형상, 이게 가장 특징적인 부분인데 이 부분을 오랜 시간이 지나면서도 딱 똑같은 디자인으로 유지하기가 정말 힘든 부분이거든요. 근데 골프에서는 이 C pillar 단단해 보이는 이런 이미지들을 전반적으로 똑같이 가져간다는 거 여전히 참 마음에 드는 부분이고요. 이번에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서 달라진 게 뭐가 있냐, 휠 디자인이 이렇게 다이아몬드 커팅으로 해서 조금 더 sleek해 보이는 요즘에 유행하는 감각들을 더 많이 넣어놓은 걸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전에 대비해가지고 조금 더 날카롭고 좀 더 잘 달려 보이는 그런 이미지들을 잘 부각하고 있는 거를 보입니다. 그런 와중에도 안에 검은색 이런 파츠들이 더 두꺼워졌잖아요. 동력 성능을 위한 장치들인데 연비도 그래서 많이 챙길 수 있는 디자인의 휠을 가지고 있다. 연비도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뒷모습으로 오자면은 뒷모습 변화가 진짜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별 변화가 아닌데 우리가 약간 애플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 볼 때 잘 만들어진 공산품 같은 거 볼 때 여러분 실물을 봤을 때 정말 이렇게 약간 우아하게 되는 그런 포인트들이 있잖아요. 골프가 그런 느낌을 딱 똑같이 전달해 준다는 거예요. 이 안에 그래픽 같은 것들 예전과 그렇게 크게 달라진 것 같지 않잖아요. 근데 기다려보세요. 이렇게 방향시등을 켜놨을 때 <laughs> 보이십니까? 옛날 같으면은 이런 기다란 램프가 이렇게 쭝쭝 하면서 가는 게 폭스바겐 스타일이었을 거예요. 근데 이번 신형 골프로 오면서 이 안에 그래픽이 하나하나 순차적으로 들어오게 되는 이런 형태로 바뀌었는데 이게 정말 예쁩니다. 야, 별거 아닌데 참 이렇게 예쁘게 디자인하기 쉽지 않아요. 폭스바겐 그룹 안에 아우디라는 브랜드가 있잖아요. 그 아우디의 별명이 뭡니까? 조명회사? 근데 이제 폭스바겐도 그런 조명회사라는 그런 별명을 가져갈 때가 분명히 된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예쁘고 시인성도 좋아가지고 이 안에 또 그래픽들과 잘 어울려가지고 너무너무 멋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디자인이 되게 층층이 쌓아놓은 것 같은 선이 이렇게 날카롭게 바짝바짝 선 디자인들도 폭스바겐이 굉장히 옛날부터 추구하던 그런 디자인 요소였는데 폭스바겐이 이 철판 접는 기술이 굉장히 뛰어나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날카로운 디자인들로 자기들의 철판 접는 기술을 자랑하고 있다는 거 여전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막간을 이용해서 이제 트렁크 공간 같은 거 간단하게 살펴보자면은 전동 트렁크 아직도 안 넣었어? 뭐 그래, 골프급이면은 안 넣어줄 수 있다고 생각은 하지만 아쉽네 괜히. 뭐 트렁크 공간은 우리가 원래 알고 있었던 이 딱 골프 사이즈에 어울릴 만한 트렁크 공간이고, 부족하다면 부족할 만한 공간이지만 또 그렇게 아쉽지 않은 공간이고, 아래쪽으로도 충분히 넓은 공간이 있어가지고 잡동사니들도 충분히 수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실내로 들어와서는 전반적인 분위기 자체는 처음에 8세대가 출시했던 그 분위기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은 벌써 눈치채셨을 거예요. 어떤 부분이 달라졌냐? 이 가운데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무지무지하게 커졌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게 20 몇 프로가 커졌다 그랬나? 근데 실제로 보기에도 옛날에는 이 대시보드가 전반적으로 쭉 펼쳐져 있을 때 비율적으로 되게 잘 맞는 그런 이미지였는데 이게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12.9인치로 엄청나게 커지면서 위쪽으로도 많이 커졌거든요. 그래서 약간 가분수 같이 엄청나게 커다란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딱 들어간 것처럼 그런 화면 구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되게 만족스럽게 바뀌었어요. 이거 결국에는 애플 카플레이 같은 거 띄워놨을 때 조금 더 큰 화면일수록 지도 같은 거 좀 더 선명히 보이고 가는 길에 시야가 덜 뺏기면서도 볼 수 있는 그런 장치들이 되잖아요. 근데 이거 전반적으로 굉장히 커지고 쨍해지고 터치감도 엄청 훌륭하네. 제가 얼마 전에 ID4, ID5 탈 때도 이 터치감, 이 똑같은 패널이 들어갔었는데 충분히 사용하기도 좋은 UI, UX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쓰기가 편했는데 지금 골프도 그런 점들을 똑같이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게 처음에 나왔을 때는 화면이 작기 때문에 이 아래 이런 터치 버튼으로 해놓은 이런 부분들이 되게 불편했었어요. 근데 이번에 충분히 커지고 인터페이스도 약간 바뀐 것 같은데 이제 터치로 바뀌었어도 불편함이 덜해졌다는 점, 이런 점들이 이제 개선을 하고 있구나. 폭스바겐이 UI, UX 측면에서도 많이 노력을 하고 있구나라는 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소재를 비싼 거를 쓰진 않았어요. 예전과 똑같죠. 근데 언제나 그랬듯이 폭스바겐이 이걸 잘해요. 소재 배치 자체를 되게 잘 해놔가지고 위쪽에는 되게 부드러운 거, 이 정도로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봤을 때 괜찮은 소재 감각을 보여주고 이 아래쪽으로는 또 ambient light도 얇게 점여놨어. 그리고 이 아래쪽에 플라스틱 반짝이는 소재를 넣어놔가지고 뭔가 시각적으로 한번 킥을 주고 아래쪽에는 통풍구를 이렇게 좌우로 쭉 뻗게 디자인을 해놔가지고 뭔가 미래적인 느낌도 풍기면서 차가 더 넓어 보이는 그런 이미지도 갖게 합니다. 그리고 꼭 필요한 버튼들, 이런 비상등 버튼 같은 것들은 또 이렇게 물리 버튼으로 빼놔가지고 필요한 버튼까지도 터치 버튼으로 만들어버리는 우를 범하지 않았다라는 것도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제 실내 디자인의 킥을 담당한다고 볼 수 있는 디자인은 제 개인적으로 이 위쪽에 이런 디자인들인데 되게 볼드하고 뭔가 옛날 가구 같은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폭스바겐이 전반적으로 되게 포스트 모더니즘한 그런 디자인을 품고 있어요. 이런 디자인들이 딱 바우하우스 디자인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인데 다분히 독일적이고 단단해 보이고 실용적인 디자인들을 품고 있다는 거 마음에 드는 부분입니다. 나머지는 크게 변한 게 없지만 여전히 실용적이고 딱 운전자 잡았을 때 골프가 추구하는 그런 운전 재미 같은 것들 딱 정확히 관통하는 그런 운전 자세 정확하게 잡을 수가 있고요. 이거 시트 포지션도 새삼 되게 느껴진다. 되게 낮아요. 우리가 보통 이런 대중적인 해치백들 탈 때 이렇게 낮은 시트 포지션 갖기가 쉽지 않거든요. 근데 골프는 언제 앉아도 이렇게 낮은 시트 포지션으로 사람을 놀라게 하더라. 이거 다시 한번 경험을 하게 됩니다. 공간 자체도 좁지 않게 느껴져요. 마지막으로 이 보닛 아래 엔진이 어떤 게 들어가는지 확인하면서 마무리를 하자면 이렇게 들어 올려 봅시다. 아, 뭐야. 그래도 폭스바겐 수입차인데 가스리프트 하나 안 달아주는 건 조금 에라 아닙니까? 아, 아쉽네. 아무튼 정비하는 건 내가 아니니까 그냥 넘어가자고 치고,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엔진이 어떤 엔진이냐면은 이번에도 약간 좀 아쉬움을 더해요. 디젤 엔진만 갖고 들어옵니다. 2.0L 디젤 엔진을 가지고 들어오는데 최고 출력은 150마력이에요. 연비는 물론 좋겠지. 연비는 리터당 17.3km를 기록하는 효율이 되게 좋은 엔진을 넣어놨고, 이전에 페이스리프트 전에는 17.8km였는데 그냥 오차범위 안에 들어간다고 친다면은 나쁘지 않은 연비를 고스란히 다 뽑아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디젤 엔진을 굳이 폭스바겐이 고집해야 되는 이유가 있을까? 왜냐하면 폭스바겐은 이 디젤 엔진에 관련해가지고 약간 트라우마가 있잖아요. 그래서 굳이 폭스바겐이 총대를 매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 여전히 디젤 엔진을 고수하고 있는 거, 가솔린 엔진 한 번만 가지고 들어와주면 안 되겠습니까? 라는 생각이 들게 만들어요. 하지만 제가 직접 타봤을 때 이 엔진의 반응성이나 출력이나 이런 것들은 부족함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충분히 만족스러운 엔진이라는 것도 의심할 여지가 없는 부분이고, 디젤 엔진에 논란이 있었지만 이 안에 twin dosing 기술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 출력 대비해서 보통은 CO2 배출량이 한 150g 정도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100g이면 충분하다. 그래서 친환경적인 측면에서도 문제가 없는 엔진이다라는 거를 알고는 있지만 뭔가 약간 떨떠름하긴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차의 가격이 얼마냐, 그게 제일 중요한 부분일 텐데, 이 차의 가격, 여러분 기본적으로 이제 낮은 트림을 사더라도 adaptive cruise control을 넣어줍니다. 근데도 가격을 4,007만 원으로 묶었어요. 옛날 대비해가지고 20만 원밖에 안 오른 수치인데 이게 가능한 거예요 요즘에? 연식 변경만 거치면서도 한 200만 원 정도 오르는 시대잖아요. 근데 지금 이 차는 기본 가격 20만 원 오르는 측면에서 멈췄다. 대단한 가격을 설정했다는 느낌이 들고, 근데 사실상 이런 위에 panoramic glass roof나 안에 편의 장비 같은 것들 추가하다 보면은 프레스티지 trim을 반드시 골라야 되는데 그때는 가격이 좀 많이 올랐습니다. 4,396만 원까지 올랐는데 이전 대비해서 256만 원이 오른 가격표를 붙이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이 입문형 트림은 미끼 같은 느낌이고, 이 위에 trim, 프레스티지 trim 기준에서 한 230만 원 오른 가격표를 붙이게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요즘에 이 골프라는 차가 우리들 뇌리에서 약간 사라졌었는데, 저때 5세대 골프 때만 하더라도 해치백 무덤이라고 하는 우리나라에서 진짜 불티나게 팔려나가던 그런 차였거든요. 다시금 그런 영광을 재현할 수 있을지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 좀 남겨주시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